안녕 여러분, 쿠팝입니다. 네, 제가 오늘도 우르스를 구입했어요. 네, 터닝메카드 우르스를 구, 구입했는데 슈팅 팝업 체크. 여기는 항상 타나토스가 그려있어. 네, 우르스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씨, 뭐야. 네, 뜯긴 뜯었어요. 자, 어, 코카트. 우르스 카드 안에 우르스가. 네, 우르스 코카트. 네, 모바일 쿠폰. 자, 우르스! 베어 프레스랑 shoulder needle, shoulder needle, hydro cutter 있습니다. 우르스. 우르스가 두 개 나올 줄이야. 네, 요거는 고독한 전사 우르스의, 네, 파과의 앞발, 용암돼지, 매드리스 하울링, 베어 프레스입니다. 네, 타이탄이랑 막상 막하죠. 목소리도 꽤 멋있던데. 네, 이렇게 우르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르스 꽤 귀엽게 생겼고요. 어, 죄송합니다. 네, 제가 아직 속성을 떼지 않았거든요. 네, 속성은 이따가 떼고, 네, 일단 얘를 차, 자동차 모드로 변신시키고요. 일단 네, 이렇게 한 다음에 메카니멀 고! 네, 이렇게 변신하는데 속성을 떼볼게요. 아, 제발 레드올, 레드올이 아니고 블랙미러네. 블랙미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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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미러! 곰으로 변신. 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네, 에반 같은 경우 비교해볼게요. 에반은. 네, 얘는 이렇게 변신을 하고, 얘는 네, 샘플하고 비슷한 경우 같은데요. 샘플을 가져와 볼게요. 네, 샘플을 가져왔습니다. 샘플도 해볼게요. 네, 얘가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요.
얘는 이렇게 변신하는데 우르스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르스, 네, 목소리 멋있어요. 자, 크로키. 네, 얘네 둘이 싸워도 크로키 대 우르스. 뚜시. 되게 귀엽게 생겼다. 네, 레드 이게 오십 점이네, 오십 점. 뭐야 이거 왜 이래. 메카니멀 고. 타이탄이랑, 네, 이게 좀 아쉬운 게 있잖아요. 네, 이게 뒤에 이렇게 있는데 만화랑 좀 똑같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네, 그냥 뭐 꼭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네, 우르스 크로키도 비교를 해보죠. 크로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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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로키. 샘플, 에반도. 에반 얘는 블랙미러죠. 얘네 셋 다 블랙미러예요. 셋 다 블랙미러. 블랙미러, 블랙미러. 모바일 쿠폰이 여기. 아, 내가 이 카드를 왜 가지고 왔지, 메가. 다시 한번 우르스를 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우르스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터닝메카드 우르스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